그날 나는 남편의 뒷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평생 함께 살아온 사람인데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의 걸음걸이, 숨소리, 심지어 문을 닫는 힘까지 모두 달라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나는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느꼈습니다. 저 사람 뭔가 숨기고 있다. 남편은 예전엔 칼같이 6시에 퇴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퇴근하면 TV를 보거나 저녁을 먹고 늦어도 9시면 잠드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7시, 8시, 어떤 날은 10시가 돼도 연락이 없었어요. 회사 일이 많아서 그래. 남편은 늘 똑같은 핑계를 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셔츠에선 익숙하지 않은 향이 났어요. 분명히 남편이 쓰지 않는 향수 냄새였죠. 처음엔 기분 탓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향은 점점 진해졌습니다. 친구들에게 말했더니 모두 입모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거 딱 불륜 냄새 아니야? 요즘 남자들 50대가 제일 많이 튀는 나이래. 조심해. 침착해야 돼. 그 말들이 내 귀에 그대로 박혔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늦게 들어왔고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오늘 회사에서 회식했어? 응. 왜? 아무것도 아니야. 남편은 내 표정을 보지도 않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남편의 뒷모습이 다른 여자에게 마음이 가 있는 남자처럼 보였습니다. 남편은 원래 휴대폰을 식탁 위에 아무렇게나 놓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갑자기 휴대폰에 비밀번호가 생겼습니다. 카톡 알림이 울릴 때마다 남편은 번개처럼 달려와 휴대폰을 뒤집어 놓았죠. 그리고 이상한 건 남편은 방에 들어갈 때 문을 잠그기 시작했어요. 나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 분명히 뭔가 있다. 며칠 뒤 남편은 또 늦게 퇴근한다고 문자 하나를 남겼습니다. 그 순간 내 머릿속에서 어떤 끈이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나는 외투를 걸치고 조용히 집을 나왔어요. 그리고 남편 회사 근처에 도착해 근처 카페 창가에 앉아 그를 기다렸어요. 한 시간쯤 지나자 남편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퇴근길로 가지 않고 낯선 골목으로 걸어갔습니다. 그 길은 회사 방향도 아니고 집 방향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뒤를 따라갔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렸어요.
그 순간 남편이 어떤 건물 앞에 멈춰섰어요. 그리고 그 앞에 젊은 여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보다 아마 20살은 어려 보였어요. 남편이 다가가자 그 여자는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고 남편도 자연스럽게 미소 지으며 다가갔습니다. 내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재빨리 건물 기둥 뒤로 몸을 숨기고 그들을 계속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의 손목을 가볍게 잡아 카페 안으로 이끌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웃고 있었어요. 내 심장은 바위처럼 굳었습니다. 저게 뭐야? 저 여자가 누구야? 눈앞이 흐려지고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누군가 내 등을 잡아챈 것처럼 숨이 턱 막혔어요. 그 여자가 남편의 여자라고? 내가 25년을 함께 산 남자 그 사람이? 눈물이 흐르기도 전에 나는 멍하게 그 둘을 바라보기만 했어요. 그들이 마주보고 웃는 그 장면이 내 가슴을 칼처럼 찔렀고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어요. 걷는 것도 아니고 도망치는 것도 아닌 어딘가 허공을 떠다니는 느낌이었죠. 집에 도착하니 남편이 먼저 와 있었어요. 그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말했어요. 오늘 늦어서 미안. 회사 일 때문에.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나는 알아버렸습니다. 거짓말이다. 남편의 목소리는 내게 더 이상 남편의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익숙했던 사람이 갑자기 낯선 사람으로 변한 날이었죠. 그날 나는 평생 처음으로 남편을 진짜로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결심했죠. 내일 다시 미행해야겠다. 그날 밤 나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다음 날 내 인생이 송두리째 뒤집히는 장면을 보게 된다. 내가 본 건 불륜이 아니었다. 그보다 더 충격적인 그 사람의 진실이었다. 그날 아침 나는 남편이 나가자마자 바로 코트를 걸쳤다. 전날 밤 남편이 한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회사 일 때문에 늦었다고 했지만 나는 그 말의 끝에 묻어있던 작은 떨림까지 느꼈다. 거짓말을 할 때 사람은 숨소리부터 달라진다. 남편은 그걸 모르는 듯했다. 어제 본 젊은 여자, 그녀의 환한 미소, 남편의 편안한 표정, 그 장면이 계속 눈앞에 겹쳐 보였다.
오늘은 진실을 끝까지 확인하고 말겠다. 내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판단하겠다. 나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다짐한 뒤 조용히 집을 나섰다. 남편 회사 근처에서 전날처럼 숨을 죽이고 기다렸다. 손은 차갑게 얼어붙었고 한밤중처럼 불안했다. 퇴근 시간이 지나자 남편이 나타났다. 어제와 똑같이 회사와는 반대 방향 골목으로 걸어갔다. 그 걸음걸이가 얼마나 익숙했던지 등만 보아도 내가 살아온 세월이 다 느껴졌다. 그런데 오늘은 뭔가 달랐다. 남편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래. 오늘도 갈게. 조금만 기다려. 나는 바람을 들이마신 채 움직이지 않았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그리고 남편은 어제 그 카페가 아닌 또 다른 곳으로 걸어갔다. 그 골목은 병원 근처로 이어지는 길이었다. 내 머릿속에 다시 불안이 스쳤다. 설마 그 여자가 다쳤나? 나는 있는 힘을 다해 조용히 뒤를 밟았다. 남편은 오래된 개인 병원 건물 앞에서 멈춰섰다. 문 앞에는 어제 본 그 젊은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남편에게 다가와 바로 팔을 붙잡았다. 나는 그 장면을 본 순간 두 다리가 휘청이며 힘을 잃었다. 저 여자 도대체 뭐야? 왜 남편이랑 병원에서 만나는 거야? 눈물이 아니라 묘한 뜨거움이 눈가에 고였다. 나는 병원 옆 화단 뒤에 몸을 숨겼다. 그 둘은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나는 따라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 심장이 입까지 차오를 정도로 두근거렸지만 나는 그 둘의 뒤를 쫓았다. 병원 안은 예상보다 조용했다. 사람도 거의 없었다. 비수기인지 시간이 늦어서인지 알 수 없었다. 남편은 익숙한 듯 계단을 올라 3층으로 향했다. 나는 뒤를 밟으며 온몸이 떨려왔다. 그 둘이 들어선 문에는 병실 번호가 적혀 있었다. 312호. 나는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숨이 멎었다. 침대 위에는 젊은 여자가 누워 있었다. 어제 본 그 여자였다. 그녀는 산호빛 담요를 덮고 있었고 옆에는 링거줄이 이어져 있었다. 남편은 그녀 곁에 앉아 그녀의 손을 꼭 붙잡았다.
그녀는 힘없이 웃었다. 그리고 남편은 말했다. 아빠 왔다. 오늘은 좀 어때? 나는 그 말에서 현실이 흔들리는 소리를 들었다. 아빠, 아빠라고 했다. 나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다. 말도 눈물도 분노도 나오지 않았다. 손끝이 얼어붙었고 귀가 먹먹해졌다. 그녀는 남편의 연인이 아니라 남편의 딸이었다. 남편이 말을 이어갔다. 아빠가 그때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제라도 옆에 있을게. 그 말, 그 목소리. 나는 누군가 내 심장을 손으로 쥐어짜는 것 같은 통증을 느꼈다. 남편이 계속 말했다. 너희 엄마가 널 키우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빠는 아무것도 못 도와줬어. 그게 평생의 짐이었어. 나는 입을 막았다. 신음이 터질 것 같아서. 남편은 그렇게 하나하나 고백하고 있었다. 내가 아파진 뒤로 아빠가 매일 오려고 얼마나 마음을 다잡았는지 몰라. 너한테 죄를 지고 산 사람이다. 그 말이 내 심장을 파고들었다. 이 모든 것이 불륜이 아닌 남편의 오래된 죄책감이었음을 나는 그 자리에서 알아버렸다. 그 순간 침대에 누워있던 딸이 말했다. 아빠, 엄마는 잘 지내? 남편은 고개를 숙였다. 너한테만 마음을 쓰느라. 집에서는 아빠가 많이 나빴어. 그 한마디에서 나는 남편이 느끼는 죄가 오래된 혹처럼 떼어내지 못한 아픔이라는 걸 느꼈다. 그리고 남편은 그 젊은 여자의 손등에 입을 맞추며 흐느끼기 시작했다. 나는 더 이상 그 모습을 볼 수 없었다. 그저 벽에 기대어 조용히 울었다. 왜냐면 나는 깨달았기 때문이다. 나는 남편을 의심했고 미워했고 버릴 준비까지 했지만 정작 남편은 누군가의 아버지로서 누군가의 죄를 짊어진 채 혼자 울고 있었다. 그 자리가 차갑게 느껴질 정도로 남편의 울음은 깊고 절박했다. 나는 힘없이 계단을 내려갔다. 걸을 수조차 없어서 계단 한 칸 한 칸을 손잡이를 붙들고 내려왔다. 문 밖으로 나가자 차가운 바람이 귓가를 때렸다. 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불륜이라고 오해했을 때보다 이 진실이 더 잔인하게 느껴졌다. 남편은 나에게 말하지 못한 고통을 오래도록 혼자 견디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걸 의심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나 얼마나 어리석었을까. 그리고 눈물이 흘렀다. 그동안 느꼈던 오해의 분노가 아니라 진실을 알게 된 뒤 무너져 내린 슬픔과 죄책감의 눈물이었다. 그날 밤 나는 집에 돌아가지 못했다. 병원 벤치에 앉아 새벽까지 가만히 있었다. 머릿속에서 남편의 울음소리가 자꾸만 맴돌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이제 내가 남편을 이해해야 할 차례구나. 불륜보다 더 큰 진실, 남편의 비밀, 숨겨진 딸, 아픈 아이, 죄책감, 울음, 이 모든 것이 내 가슴 한복판을 흔들어 놓았다. 그리고 나는 3부의 시작을 예감하고 있었다. 나는 그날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는 장면을 보며 무너졌지만 그 여자가 남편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정말로 무너졌다. 사랑보다 더 깊은 상처는 때로 사랑보다 더 깊이 사람을 움직인다. 나는 이제 그 사람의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해야 했다. 병원 앞 벤치에서 새벽을 맞았다. 밤새도록 흐르던 눈물은 어느 순간 말라버렸고 내 마음도 말라붙은 땅처럼 딱딱해져 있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 딱딱함이 오히려 나를 지탱해주는 것 같았다. 나는 남편을 의심했고 미워했고 분노했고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이 거짓처럼 보였는데 정작 남편이 감추고 있었던 건 그런 흔한 불륜이 아니라 평생 마음속에 품고 살아온 죄책감과 아픔이었다. 해가 천천히 뜨기 시작했다. 나는 일어나 천천히 병원 건물로 향했다. 오늘은 도망치지 않기로 했다. 남편은 병실 밖 복도에서 벽에 기대 잠들어 있었다. 밤새 딸 곁을 지킨 모양이었다. 그 얼굴은 내가 평생 보아온 그 얼굴이었는데 오늘은 달랐다. 이 사람도 사람이고 아버지고 아픈 누군가의 버팀목이었구나. 나는 잠든 남편 옆에 조용히 앉았다. 잠든 얼굴을 보는데 눈물이 다시 맺혔다. 그때 남편이 눈을 천천히 떴다. 내가 앉아 있는 걸 보며 놀란 듯 몸을 일으켰다. 여기 어떻게? 나는 조용히 말했다. 그 아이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 남편은 한참을 아무 말도 못했다. 그런데 그 침묵이 모든 답이 되는 것 같았다. 마침내 남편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너랑 결혼하기 전 일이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둘이서 힘들게 살고 있어서 내가 나서면 더 망칠까 봐. 그래서 계속 멀리서만 지켜봤다. 그는 고개를 숙였다. 근데 그 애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에서 거짓은 단 한 방울도 느껴지지 않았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남편은 숨을 깊이 들이마신 뒤 대답했다. 너한테 미안해서. 그리고 나도 무서웠어. 내가 잘못한 과거를 내가 알면 나를 버릴까 봐. 그 말은 칼처럼 내 마음을 찔렀다. 하지만 동시에 그 말이 너무 사람 같아서 더는 그를 미워할 수가 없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는 혼자 감당하지 마. 우리 부부잖아. 남편의 눈이 흔들렸다. 그 순간 우리는 결혼을 처음 했던 그 시절처럼 다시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 시선 속에는 미움도 의심도 화도 없었다. 그저 사람만 남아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남편의 딸. 그러니까 내 시선으로는 처음 본 생전 처음의 낯선 아이. 그녀는 병색이 완연했지만 눈빛은 맑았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안녕. 나는 너희 아빠와 함께 온 사람이야. 그녀는 잠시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미약한 미소를 지었다. 아줌마, 우리 아빠한테 화내지 말아주세요. 그 말에 나는 놀라 눈을 크게 떴다. 그녀는 힘겹게 숨을 들이쉬며 말했다. 아빠, 진짜 용기 내서 온 거예요. 제가 많이 부탁했어요. 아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한순간도 버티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눈물이 터졌다. 그녀는 약한 손을 들어 내 손등을 쓰다듬었다. 아줌마, 아빠 잘 부탁해요. 그 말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할 부탁이 되었다. 그 후 며칠 동안 나는 남편과 함께 병원을 찾았다. 때로는 남편보다 먼저 가기도 했다. 나는 그녀에게 따뜻한 수프를 만들어주고 머리맡에 앉아 책을 읽어주었다. 그녀는 자꾸 나에게 말했다. 아줌마는 말투가 따뜻해서 좋아요. 나 아줌마도 엄마 같아요. 그 말에 내 마음 깊숙한 곳이 부드럽게 녹아내렸다. 남편은 그런 우리 모습을 보고 늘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다. 그때 알았다. 이 사람도 참 오랫동안 혼자 울었겠구나. 어느 날 밤 병실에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내 손을 잡았다. 미안하다. 그 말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었다. 그동안 감춰온 죄책감과 내게 말하지 못한 두려움과 자기가 얼마나 못난 남편이었는지 아는 사람의 진짜 고백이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은 채 대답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감당하자. 혼자 울지 말고. 남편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우리는 결혼식 날에도 하지 못했던 가장 진짜 같은 약속을 했다. 하지만 병은 잔인했다. 그녀의 상태는 차츰 악화되었고 어느 겨울밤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남편은 오열했다. 나는 그런 남편 옆에서 그의 어깨가 부서지지 않도록 꼭 붙들어 주었다. 며칠 뒤 남편의 딸이 남긴 편지가 집으로 도착했다. 봉투엔 부드러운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아줌마에게. 나는 손에 힘이 풀릴 정도로 떨렸다. 편지 속 글씨는 단정하면서도 따뜻했다. 아줌마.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줌마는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아빠가 웃는 모습을 처음 본 게 아줌마가 왔을 때였어요. 아빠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냥 말이 서툴고 사랑하는 법을 잘 모르고 그런 사람이에요. 아줌마가 앞으로 아빠 많이 웃게 해주세요. 제가 못한 걸 아줌마가 해주면 제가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줌마도 행복하세요. 아줌마는 그럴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에요. 감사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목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울었다. 마치 내 가슴 안쪽에서 어린아이가 울부짖는 것 같았다. 남편은 뒤에서 조용히 내 등을 토닥였다. 그 순간 우리는 가족이었다. 핏줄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진 조용한 가족. 그 후 우리의 삶은 많이 바뀌었다. 남편은 딸의 사진을 거실 한쪽에 놓고 하루에 한 번씩 이야기를 건넸다. 나는 그 옆에서 남편의 손을 잡아주었다. 우리는 부부로 살면서도 새롭게 서로를 배웠다. 예전엔 서로를 말 한마디로 넘어가던 사이였는데 이제는 눈빛 하나에도 그 사람의 속이 보이는 느낌이었다. 어느 날 남편이 말했다. 나 이제야 아내한테 진짜 남편이 된 것 같다. 나는 조용히 웃으며 말해줬다.
늦었지만 괜찮아. 이제라도 서로를 알아가면 되지. 우리는 그렇게 조금 늦게 사랑을 배웠다. 봄이 오던 어느 날, 나는 남편과 함께 병원 근처를 걸었다. 그녀가 머물던 병실 창문이 보였다. 나는 고개를 들어 창문을 한참 바라보았다. 잘 지내고 있겠지. 남편이 조용히 말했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대답했다. 응, 이제는 아프지 않을 거야. 햇살이 우리 머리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그때 나는 확실히 느꼈다. 남편이 감추었던 건 불륜이 아니라 상처였고 도망이 아니라 죄책감이었고 숨기려고 했던 비밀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은 사랑이었다는 걸. 그리고 그 진실을 이해하는 순간 내 마음에도 조용한 봄이 찾아왔다. 나는 남편을 미행하다 불륜의 증거를 찾을 줄 알았다. 하지만 내가 본 것은 사랑의 또 다른 모양이었다. 진실은 때때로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그 진실을 품고 나면 우리는 더 깊고 단단해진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믿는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오해보다 큰 노력이 있고 상처보다 깊은 이해가 있으며 이별보다 더 강한 사랑이 존재한다고.